ArtFlex 인터뷰 배금좌 작가 개인전 Circulation. 서울 인사동 인사이트프라자 사 층에서 열리고 있는 배금좌 작가 개인전 Circulation은 작가의 오랜 탐구와 실험이 집약된 자리입니다. 전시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이어지며 순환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사회와 인간, 그리고 자연의 흐름을 추상적으로 풀어낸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전시와 주제. 작가는 이번 전시의 주제를 Circulation 순환으로 정했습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이어온 연작이지만 최근 사회 전반의 우울하고 불안한 분위기가 작업에 스며들며 더욱 어두운 색채와 무게를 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무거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구름과 바람, 새와 하늘에서 느끼는 행복과 자유가 함께 순환하며 희망을 담아내려 했습니다. 저는 늘 행복을 추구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자연 속에서의 행복이에요. 이번 전시는 그 행복을 다시 환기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작업 과정과 매체. 배금좌 작가는 구리판, 캔버스, 나무판, 철판 등 다양한 매체를 넘나듭니다. 그는 특정한 재료에 집착하지 않고 자유로운 선택과 실험을 통해 작품 세계를 확장합니다. 꼭 캔버스여야 할 이유는 없죠. 나무에도 그리고 녹슨 철판에도 그려요. 실험성을 넓혀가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순환이라는 주제가 재료와도 맞닿습니다. 복잡하고 얽히는 세상처럼 재료도 혼합적이고 다양하게 풀려나가는 거죠. 특히 이번 전시에서는 동판으로 작업한 작품과 캔버스, 회화가 어우러져 각기 다른 질감과 깊이를 만들어냈습니다. 작가는 이를 통해 관람객이 재료의 물성을 자연스럽게 경험하길 원합니다. 작가의 철학과 시선. 평론가 박기흥은 그의 작업을 도시 문명과 인간 존재의 모순을 드러내는 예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작가는 이에 대해 예술은 무엇이든 용서될 수 있다는 자신의 철학을 강조하며 특정한 틀이나 고정된 해석을 거부합니다. 저는 항상 자유롭고 싶습니다. 예술은 시대와 함께 끊임없이 변해야 하고 고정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추상적 이미지가 현실 경험과 직접 연결되지 않더라도 그것은 찰나적인 감각과 용감한 실험에서 비롯된 제 나름의 언어입니다. 예술적 여정과 앞으로의 계획. 배금좌 작가는 꾸준히 작업을 이어오며 육, 칠 년 전부터 Circulation 연작을 본격화했습니다. 재료적 변화를 모색한 시기가 전환점이 되었고 앞으로도 순환이라는 테마를 이어가되 새로운 탐구와 실험을 병행할 계획입니다. 이십일 세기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늘 새로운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저는 항상 젊은 세대와 호흡하려고 노력해요. 이번 전시 이후에도 계속 시리즈를 이어가고 또 다른 변화를 찾아 나갈 겁니다. 전시 소개. 전시명 배금좌 개인전 Circulation. 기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 일 수요일부터 구월 이십삼 일 화요일까지. 장소 인사 아트프라자 사 층 서울시 종로구 인사동길 삼십사 다시 일. 이번 배금좌 작가 개인전은 단순히 작품 감상을 넘어 인간과 사회, 그리고 자연의 복잡한 흐름 속에서 순환이라는 철학적 메시지를 되새기게 합니다.
자유로운 실험 정신과 자연을 향한 애정이 담긴 그의 작품들은 추상적이지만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예술을 잇고 사람을 잇는 아트플렉스에서 전해드린 이번 이야기가 관람객 여러분의 감각에도 새로운 순환을 일으키길 바랍니다. 전시장에 직접 찾아가 작품의 에너지를 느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전시와 예술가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